이봐, 당신이...
모험가니?
음, 정확히 봤어. 보는 눈이 있군.
모험가만으론 부족해.
우릴 얕보는 거야? 어?
전문가를 초빙했어.
흐흐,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는 법. 종려야말로 광석과 지질 분야의 최고 전문가라고.
그럼 밀리진 않겠네요. 균이라는 친구입니다.
자신만만한데 누가 진정한 고수인지 겨뤄봐야 하지 않겠어?
어,
음,
종려 선생님 같은 분은 처음입니다.
별로 대단한 건 아니요.
친구가 되고 싶습니다.
그럼 여러분 가보죠.
우와, 이 광산
사건이 일어난 곳이에요. 단서를 찾아봐 주십시오.
흩어진 윗도리하고 바지.
광산 안에 널브러진 옷가지라. 육 일 넘게 나가 있으면서 갈아입을 옷도 안 가져갔다니. 챙겨오던 곡괭이 네 개가 없어졌어. 연장을 챙기면서 생활용품 챙길 시간은 없었다. 가까운 곳에 일하러 간 거라면 짐이 필요 없지. 하지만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았으니 그건 아닐 테고. 본인들의 의지로 떠난 게 아니라면 짐 챙길 여유 같은 건 없었을 수도 있어.
누군가에게 잡혀갔을 수도 있다는 거지?
여기서 일하는 사람,
네, 맞아요. 잠깐 게으름 좀 피웠어요. 그냥 없어졌다고요.
숨어있던 사람은 멀쩡하고 밖에서 일하던 사람은 없어졌더라. 설마 작업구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?
균이, 뭐 보고 있어?
보인다. 어른 네 명이 아이로 보이는 사람을 따라 광산구역을 나갔군. 사실 난 광석의 기억을 볼 수 있어.
왜? 그, 소름 돋아.
흠, 재밌군. 단서 세 개를 찾았다네.
여러분은 계속 단서를 추적해 주세요.
좋네.
우린 계속 조사해본다는 거지?
맞아.
발자국이다!
근처 사람들한테 물어보지.
광부 못 봤어.
구름 감상하는 거 방해하지 말고 저리 가.
이 자식 엄청 귀찮아하네. 이 근처에서 광부 본 적 있어?
여길 지나갔어. 그 사람들 진짜 이상했어요.
그 사람들 맞아!
이쪽 길로 쭉 갔어요.
따라가 보자!
난 완옥, 리월 성로청 소속으로 인문 유적에 대한 연구를 맡고 있어.
에? 광부 아니야?
광부?
응, 우린 광부를 찾고 있어.
아이 하나랑 같이 있는 성이 며칠 지나친 것 같아.
고맙네.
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야.
하지만 우리가 찾는 사람들인지 확실치 않잖아. 어, 맞아. 같은 사람들이고 이 길을 따라갔어.
질리지 않는군.
넌 우리의 나침반이야.
<laughs> 재밌어.
남천문으로 가는 거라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군.
응응, 바로 출발하자.
우와, 엄청 큰 나무야.
흩어져서 조사해보지. 알겠네.
균아, 뭐 조사할 만한 거 찾았어?
비석 하나뿐이야.
이건
너희는 여기서 기다려. 내가 바로...
다들 이쪽으로 와보게. 해답은 이 앞에 있겠군.
가기 싫어!
걱정 마. 내가 앞장서지.
아, 실종된 광부들이야! 아, 저 문이...
고대 봉인으로 향하는 통로를 파는 거야.
이건 무슨 몬스터지?
모락스! 이렇게 제 발로 찾아오다니 봉인당했던 원한을 갚을 수 있겠구나.
공규!
더 미안하군, 여행자. 저쪽에 있는 용왕을 천지와 음양처럼 두 가지로 나뉜 존재라고 생각하면 돼.
야타 용왕이 두 명?
아니, 말도 안 돼! 모락스, 또 날 가두려는 거냐?
너의 숙명이야.
<laughs> 난 이런 숙명 따위 받아들일 수 없어! 모락스!
완전히 사라졌어.
이제 만족하나?
안 되겠어. 역시
좋을 대로 하게.
아직 잊지 않았어.
에? 그, 소름 돋아.
흠, 재밌군.
넌 우리의 나침반이야.
질리지 않는군. 별거 아니니 신경 쓰지 말게.
절대 잊지 못할 거야.
나가서 좀 걷는 게 어떤가?
<laughs> 그래, 가자고.
여기 있었구나. 너희가 남긴 단서를 보고 동료들이랑 바로 쫓아왔어. 균아, 그 모습은...
별거 아닙니다. 다른 광부들이라면 바로 옆 동굴 안에 있어요.
정말 감사합니다. 빨리 가봐야겠어요.
너도 리월항으로 돌아갈 거야?
나 말고 이 몸만 가는 걸세.
난 더 이상 바위신이 아니야.
그래, 느껴지는군. 언젠가 또 땅이 흔들리면 내가 다시 깨어날지도 몰라.
상관없어.
괜찮겠나?
떠나는 건가?
다시 만나게 될 거야.